콩나물볶음 해볼게요.
콩나물을 이거 꼭 물에다 씻어야 돼?
당연하지.
왜?
응?
깨끗한 거잖아.
깨끗하게 뭐가 깨끗해. 콩나물 공장에서 이제 콩을 담아가지고 키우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물에서 키워갖고 더럽진 않은데 그래도 씻어서 먹어야지. 콩나물 그냥 먹는 사람은 어디 있겠어. 엄청 많다. 근데 이게 또 해놓으면 없어. 얼마 안 돼. 소금 조금. 뚜껑을 덮어보겠습니다. 파.
끝?
여기에다가 버섯가루 한 수저 정도. 소금 반 수저.
참기름?
참기름. 처음에는 볶다 보면 물이 없어. 이제 국물이 없는데 이렇게 이제 버무리다 보면 물이 생겨.
음, 음, 음,
이렇게. 양념이 들어가면 물이 생기더라고.
음.
그러니까 일부러 뭐 물을 집어넣는다든가 뭐 안 그래도 돼. 자, 초간단 콩나물 무침이 완성되었습니다.